르마스크와 함께 첫 공연을 맞이한 배우분들의 어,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무대 위에는 저희 세 명만 있는데 프레데릭 역의 이창용 배우님은 지금 어, 정리를 하고 있어서 정리가 마무리되면은 아마 네, 나오실 겁니다.
분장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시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먼저 어, 소감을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학로 최고 순정남 역할을 맡은 장두환입니다. 네, 네, 어, 첫 공연 무대 인사가 처음이라서 어, 굉장히 막공 무대 인사랑 다르게 좀 떨리기도 하고 어떤 말씀 드려야 될지 되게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이게 또 창작 초연의 청첩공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 위에 올랐는데 아, 이거 없지 대본이야. 네. 아, <laughs> 대본 있는 것처럼 봐가지고. 어, 우선 오늘 이렇게 르마스크를 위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소중한 시간을 저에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 시간이 절대 어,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됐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저희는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네, 시작이고 내일, 모레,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첫 공연을 맞이하는 배우들도 있고 이 공연은 십일월 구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어, 프레데릭이 잃어버린 모습과 잃어버린 얼굴을 다시 찾을 수 있게, 그리고 레온이가 다시 세상으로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마담 역할의 마담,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학로의 마, 마담. <laughs> 마담 매드. 대학로의 마담이 되고 싶은 배우 정영아입니다.
네.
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너무 궁금했어요. <laughs> 아까 지희 배우랑 잠깐 저희 분장실에서 아, 공연 중에 잠깐 만나서 아, 역시 공연은 관객분들이 완성시켜 주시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정말로 했거든요. 아, 저희끼리 정말 너무 열심히 준비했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저도 창작 출연을 하면서 아, 너무 어렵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또, 또 행복하고 저희 배우들끼리 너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사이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행복하게 작업했습니다. 어, 앞으로 많이 많이 매일매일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또 햇살 같은 레온이, 레온이. 네.
네, 홍지희입니다.
많이 떨렸어요. 지금도 사실 약간 떨림이 몸에 <laughs> 남아있는 기분인데, 어, 정말, 어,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어, 어떤 창작 초연이나 다 그렇겠지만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어, 내일, 모레, 그 다음날까지도 첫 공 다, 어, 안전하고 보람되게 올려서 맛있는 거 먹고 싶고요. 네, 어, 첫 공부터 이렇게 가, 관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실 정말 치열하게 연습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긴장이 많이 되고 걱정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이 작품이 저희 작가 작곡가님의 또 첫 작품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재밌게 보신 거 맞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 좋은 아름다운 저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르마스크에서 프레데릭 역을 맡기 시작한 이창용입니다. 네. 어, 앞에 다 말씀해 주셨고, 어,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건 서른두 살 연기가 <laughs> 프랑스 군인의 서른두 살 역할이, 네, 웃자고 한 얘기인데 아니 정말 재밌게 했어요. 저희 배우들 어, 되게 재밌게 했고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어, 왜 한숨 쉬어? 아, 정말 히, 치열하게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환경 자체가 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이런 작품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어, 지금 무대에 올라와 있는데 이, 여기 앉아 계신 분들께서 우리 공연을 되게 많이 기다려 주셨던 것 같고, 어, 저희 되게 많이 걱정하고 기대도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 가졌는데 되게 잘 봐주신 것 같고, 어, 뭔가 그런 소리가, 호흡 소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내일 또 계속 이제 앞으로 다른 페어들 배우들 공연이 있으니까요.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정말 다 모든 배우들이 다 매력이 있습니다. 저 진짜 너무 행복하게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날 더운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건강 잘 챙기십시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아, 모두, 모든 분들 첫 공연 인사를 이렇게 마쳐봤는데, 뭐, 이대로 좀 아쉬우니까 간단하게 단체 사진 하나 찍을까요? 네, 네, 네.
좋아요. 포토타임.
그런 거 있었어?
아, 원래 없었는데, 이게 이제 남길 기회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아, 잘했어.
오른쪽 왼쪽
짧게 이렇게, 먼저 왼쪽부터 살짝 짧게
아, 그래.
왼쪽부터.
바라보시고, 네. 예전에 없던 거니까 짧게 또 해서 남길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좀 위에, 네, 위로. 자, 오른쪽 보실까요? 네.
왜 혼자 멋있는 척 하세요?
하트, 하트 한번 해주시면.
하트 하세요, 하트. 하트.
<laughs>
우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어, 저희 뮤지컬 르마스크 십일월 구일까지 예티 시어터 원에서 진행 계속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많은 사랑 정말 부탁드리겠고요. 네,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내 주시고 많이 많이 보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